야, 이거 무슨, 야!
가자, 가자, 가자. 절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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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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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 오른쪽, 오른쪽. 내 절로 돌아갈게.
와!
더 돌아가, 돌아가.
대박이다, 이거 진짜.
조만간에 그대 뭐가 있을까?
오!
무언가 사소한 먼 얘기.
와!
음, 음, 음.
어, 뭐예요? 우와, 이거 유튜브 찍는 거 아니에요? 이거 찍는 거예요? 지금 찍는 거 아니죠? 아니죠? 이거 올리시면 안 돼요.
은진이 거도 챙길 거야?
은진이요?
잠깐만 여기 세워놔 봐봐.
음, 안 돼요. 제가 여기 있는 거 아무도 몰라요.
꼭 튀어나왔고 힘세.
아니, 저 모델카 해주시라고요. 나 진짜 미쳐버리겠네.
어. 일단 물부터 사는데.
네, 제로 슈가.
응.
어. 머리가 이게 좀 시칠한데요?
여기.
아, 저 또 나오는 건가요?
대박이다.
소리 지르시는 건가요?
엮였네. 아, 이것도 씨 짜증나네. 안에 있는데 이것들이 씨. 이야. <laughs> 새끼 새끼들도 낚시. 어, 괜찮아. 안, 안 물어.
아니 안 무는 게 아니 아니 안 무는 안 무는 게 아니 그 가시 때문에.
괜찮아. 자, 호야, 잡, 잡, 잡은 거.
아니요, 괜찮은데요? 저 안 만지고 싶어요.
휴.
원래 그 오로라 되는, 오로라 되는 거 아세요?
지. 하호. 안 되겠네, 언니.
응.
아우.
응.
그럼 내가 자를게, 오빠.
지금 잘 익은 거? 봐봐. 이 정도면 더, 조금 더 익긴 해야 되는데.
어.
Thank you.
응. 그치? 일로 와.
지금 딱 좋아.
아니, 전 여기 있을게요.
성재 일로 와.
괜찮아? <laughs>
형 어디 갔지? 여기 있어, 여기 있어.
어, 괜찮아.
형 여기.
너무 맛있는데?
형 여기.
너무 맛있는데?
뭔데?
소주.
막걸리.
입에서 그냥 숨 너무 세게.
왜? 생명수야?
응. 일로 와봐. 아까 나한테 코 올렸다고 지랄했지, 너는. <laughs> 그냥 지금 기름을.
<coughs> 힘들어요. 죽을 것 같아요.
응.
얼굴이 이렇게 빨개?
누구였어요?
응.
어.
아니, 막걸리 먹어서.
<laughs> 아, 하고. 자, 이쪽으로 봐야지.
이게 뭔, 뭔,
응.
안녕.
안녕.
그거 아니야? 저쪽에서 이렇게 가야 돼? 어떻게?
요 자리에서. 아니야, 여기 왼쪽에서 빠졌어.
네가 신호하면은 내가 땡겨줄게. 만약에 어 하면 내가 땡겨줄게. 바로 들어가지 말고 한번 숨도 쉬어보고 좀 테스트 한 다음에 들어가.
잠깐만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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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쉬어. 아, 맞아. 텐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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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텐션.
A few moments later.
아, 잠깐, 잠깐. <laughs> 야!
야, 이거 무슨, 야! 와! 대박이다, 이거 진짜.
오른쪽, 오른쪽.
내 절로 돌아갈게.
도, 돌아가, 돌아가.
오, 그니까. 오빠, 개멋있다. 아, 이렇게 껴놓기 잘했네요, 그럼.
야, 씨. 물에 빠진 핸드폰. 이 배터리 바로 빼요. 배터리 바로 빼야 될 걸.
키지 마.
배터리 바로 빼.
알았어, 알았어,
분리하고 말려.
응.
알았어. 대박.
물에 빠진 핸드폰.
대박.
배터리 바로 빼요. 내가 들어?
어.
알았어. 아이고.
못 잡은 겨? 너도 배워. 한 김에.
야, 좋다. 야, 야, 좋다. 좋은데, 좋은데. 오, 씨.
나 내려가지 마. 내려가지 마.
하나, 하나, 둘, 셋. 오.
잠시 후.
근데? 야야, 조심해. 야, 일로, 일로 갖고 와.
놔줘요? 아니면 어떡해요?